자, 이차함수 위에 두 점을 사이의 거리를, 그러니까 두 점 잡아놔야 돼. F가 있으면 보기가 힘들어. 그래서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거리를 놓으라고 했어요. 거리. 자, 그럼 두 가지 공식, 한 가지 공식이 필요하겠지. 거리 구하는 공식 뭐가 있을까? A, B, C, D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 A 빼기 B 아니지? X끼리 빼서 제곱하고 Y끼리 빼서 제곱한 다음에 루트 씌운 게 두 점 사이 거리가 됩니다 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되고, P라는 점 잡아놔야 되겠네요. N을 하고 느래. N을 여기다 느래. 그럼 N, 느래 3n의 제곱이고 Q는요 n 더하기 1이라고 했지. N 더하기 1, 3의 n 더하기 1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? 자, 이제 계산합시다. 두 점 사이의 거리 P, Q는 여기서 요거 빼니까 n 더하기 1에서 n 빼고 제곱하고 더하기 3의 n 더하기 1의 제곱에서 3의 n제곱을 뺀 다음에 제곱하고 거기에 루트 씌우면 되겠죠? 자, 그럼 정리합시다. 얘는 1이네. 지워지니까 알맹이 있는 것만 적어볼게. 얘는 n 더하기 1 빼기 n이니까 이거 지워지죠. 자, 얘는 3의 n제곱 6의 n 더하기 3. 왜요? n 더하기 1의 제곱이 뭐니까요? n의 제곱 2n 더하기 1이니까요. 3n제곱 3n제곱 지워지겠네. 자, 정리할까? 하지마. 왜? 식이 복잡하잖아. 그러니까 PQ를 다시 적어보면 루트 1 더하기 안에 뭐 생겼어? 6n 더하기 3의 제곱이잖아. 이걸 굳이 전개할 필요가 있을까? 없다고. 왜요? 구하라고 하는 게 이거야. 얘를 구하라고 했잖아. 그럼 이 식만 써줄게. N분의 limit는 앞에 당연히 써야지. 루트 문자 제곱부터 앞에 쓰면 6의 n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1. 분모 분자가 다 커지잖아. 몇 차? 제곱의 반 1차, 1차니까 계수만 보세요 라고 했잖아. 분모의 계수 1, 분자의 계수 6이요? 아니지. 전개했다고 생각해봐. 36이지.
36이야. 제곱하니까. 근데 거기에 뭐가 씌워져 있어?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6 이렇게 되는 거야. 처음부터 6인 게 아니라. 알겠죠?